各位同学，大家好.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你们好吗？你们过得怎么样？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好，我们就开始上课喽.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중국인은 계산할 때나 개수를 셀 때 숫자 수신호를 자주 사용합니다. 따라서 아래 수신호를 익혀놓는다면 중국 여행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식 숫자 표현법입니다. 손가락으로 숫자를 표현해 볼게요. 2, 2, 3, 4, 5. 여기까지는 우리나라와 똑같습니다. 2, 2, 3, 네, 이렇게 3 표시해도 되고 3 둘 다 가능합니다. 4, 5. 자, 숫자 6부터는 한자의 모양을 표현합니다. 6, 7, 8, 9, 10. 네, 주먹을 쥐어서 10을 나타내기도 하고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십자가 표시를 해서 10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再来一遍. 1, 2, 3, 4, 5, 6, 7, 8, 9, 10. 네, 혹은 10. 네, 이 표현을 많이 사용합니다. 再来一遍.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자, 중국 상점에서 중국 판매원에게 물건값을 물어봤더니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무슨 뜻일까요? 10块, 10元, 인민폐 10위안이라는 뜻이겠죠. 운전기사에게 목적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물어봤더니 운전기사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一、二、三、四、五、六、七、八、九、10。
자, 그러면 말하지 말라라는 뜻이 아니겠죠? 네, 10분 걸린다라는 뜻입니다. 발음과 성조에 유의해서 숫자를 읽어보겠습니다.
一、二、三、四、五、六、七、八、九、10。
중국어 기본 인사말부터 배우겠습니다. 시간, 장소, 신분에 관계없이 일반적으로 쓰이는 인사말입니다. 你好,你好. 자, 你, 너, 당신이라는 뜻이고요. 好, 좋다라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당신 좋다. 다시 말해서 안녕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你好, 你 삼성이고요. 好 삼성입니다. 이렇게 삼성이 두 개 연달아서 오면 앞에 삼성이 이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발음 편의상 이성, 삼성으로 발음하게 돼요. 표기는 삼성, 삼성으로 하지만 실제 발음은 어떻게 한다고요? 이성, 삼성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중국어로 你好,你好.
파트 2. 기본 표현. 1. 인사. 안녕하세요.
你好。
你好。
중국어에도 반말과 높임말이 있을까요? 你好. 이 표현은 친구나 부모님 등 누구에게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처음 만난 사이예요. 혹은 연장자예요. 지위가 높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니의 존칭인 님을 쓰게 됩니다. 마음심자가 오게 되고 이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닌, 다시 니의 마음심자를 붙이게 되고요. 발음이 닌, 이성으로 바뀝니다. 닌, 닌 하오 라고 인사하게 됩니다. 처음 만난 사이나 연장자, 지위가 높은 사람에게는 어떻게 인사한다고요? 닌 하오. 다시 한번 닌 하오. 네. 그리고 친해지면은 니 하오라고 인사해도 무방합니다. 하오 앞에 다양한 호칭을 사용해서 인사 표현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你의 존칭인 您을 넣어서 您을 사용해서 인사표현을 만들어 볼게요. 您好,您好, 안녕하십니까? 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공손한 표현이 되겠죠. 你们, 你 뒤에 们이 붙었습니다. 복수 어미조사예요. 뭐뭐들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们은 복수 어미조사로 뜻은 뭐뭐들이라는 의미예요. 你们, 너희들, 여러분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 호칭을 사용해 볼게요. 你们好,你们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大家, 큰 가족이에요. 여러분을 하나의 큰 가족으로 보았습니다. 大家好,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你们好와 똑같은 의미예요. 네, 你们과 大家가 같은 의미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你们好,大家好. 네, 같은 의미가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你好. 시간, 장소, 신분에 관계없이 쓰이는 인사말이죠. 你好. 자, 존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您好.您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你们好.你们好. 자, 동의어로 大家,大家好,大家好. 자, 헤어질 때 하는 인사입니다. 다시 제자에 볼 견자를 씁니다. 또 만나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사성, 사성이에요. 자, 읽어볼게요. 再见,再 설치음이죠. Z 발음입니다. 再见,再见. 네, 또 만나요. 다시 한번 再见.
실전 연습. 안녕하세요. 안녕.
你好。
您好，你们好，大家好。
하오 앞에 다양한 호칭을 사용해서 인사표현을 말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니에 대한 존칭, 님을 쓰기도 했어요. 닌 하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주 공손한 표현이었고요. 여러 명에게 인사할 때는 니먼 하오, 따자 하오 를 사용했어요. 자, 하오 앞에 또 다른 호칭 보겠습니다. 라오시, 라오시, 선생님이란 뜻이에요. 라오시 하오, 라오시 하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동슈에, 동슈에, 동학이에요. 같을 동자의 배울 학입니다. Classmate. 같은 반 친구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먼, 네, 니먼에서 배웠어요. 복수 어미조사, 뭐뭐들이란 뜻입니다. 동쉐먼 하게 되면 복수가 되겠죠. 네, 학생들, 학우 여러분, 그부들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동쉐먼 하오, 동쉐먼 하오, 학생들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왕란, 인명이에요. 사람 이름이겠죠. 성이 왕씨고 이름이 난초 난자를 씁니다. 왕란, 니하오. 왕란아 안녕 이란 뜻이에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오시 하오, 라오시 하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슈에먼 하오, 동슈에먼 하오. 왕란아 안녕. 왕란 니하오 혹은 왕란 하오 해도 됩니다. 다음은 감사의 표현입니다. 시에시에, 시에시에. 감사사자 두 개를 써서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이렇게 똑같은 한자가 두 개 오게 되면 뒤에 성조는 경성 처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사성 사성으로 읽지 않고 사성 경성으로 읽어요. 시에시에. 네, 경성은 표시하지 않습니다. 시에시에. 시에시에 뒤에 대상을 붙이기도 합니다. 시에시에 니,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시에시에 니먼, 여러분에게 감사합니다. 시에시에 따자, 같은 의미죠. 시에시에 라오시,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谢谢에 대한 대답은 천만에요. 不客气입니다. 不客气. 자, 客气. 손님 객의 기운 기자를 써서 친절하다, 사양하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 이 앞에 不를 붙여요. 그래서 손님의 어떤 기운을 갖지 말아라. 손님처럼 굴지 말아라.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라는 뜻이 됩니다. 不客气. 네, 가장 포멀한 대답이고요. 不客气 이외에 不用谢라고 또 대답할 수 있어요. 자, 不用은 뭐뭐 할 필요 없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고마워 할 필요 없습니다. 不用谢. 자, 谢谢에 대한 대답으로 간단하게 不谢라고 합니다. 뭘요? 네. 이 중에 不客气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고맙습니다. 谢谢,谢谢你,谢谢你们. 천만에요. 不客气,不客气. 혹은 고마워할 필요 없어요. 不用谢,不用谢. 아주 간단하게 뭘요? 라는 뜻입니다. 不谢,不谢.
고마워요.
谢谢，
천만에요.
不客气。
不用谢。不谢。
다음은 사과의 표현입니다. 미안해요. 不好意思,不好意思. 자, 대답은 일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没事儿입니다. 자, 没는 없다라는 뜻이고요. 事儿는 일입니다. 일이 없다. 다시 말해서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没事儿,没事儿. 네, 자, 다시 한번요. 읽어볼게요. 不好意思,不好意思,没事儿,没事儿. 자, 같은 의미로 对不起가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对不起. 자, 실제 중국에서는 이 对不起보다는 가벼운 사과 표현으로 不好意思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이 不好意思는 부끄럽다, 겸연쩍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네, 对不起보다는 가벼운 사과 표현입니다. 자, 没事과 같은 뜻으로 没关系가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没 아까 무슨 뜻이었죠? 없다이죠. 뭐가 없어요? 关系. 네, 关系는 관계, 상관이라는 뜻입니다. 관계없다, 상관없다. 다시 말해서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볼게요. 对不起보다 좀 더 가벼운 사과의 표현. 네, 부끄럽다, 겸연쩍다의 의미를 지녔죠. 不好意思,不好意思. 대답은 没事儿,没事儿. 네, 혹은 没关系라고 해도 대답 가능합니다. 对不起도 미안하다라는 뜻이죠. 네, 对不起,对不起 하면 没关系,没关系 해도 되고 没事儿 해도 됩니다. 没事儿.
미안해요.
不好意思。
对不起。
괜찮아요.
没事儿。
没关系。
확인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단어에 해당하는 뜻을 오른쪽 보기에서 찾아 연결해 보세요. 1번 어떻게 읽습니까? 你好,你好. 자, A, B, C, D 중에서 고르세요. 안녕하세요 라는 뜻이죠. 자, 你好의 공손한 표현은 뭡니까? 你의 마음심자를 붙인 한자죠. 네, 이성이고요. 您好, 네, 안녕하십니까 라는 의미예요. 您好. 네, 기억하시나요? 想得起来吗? 2번 R. 자, 어떻게 했습니까? 谢谢,谢谢. 자, 뜻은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죠. 3번 읽어보세요. 不客气,不客气. 자, 무슨 뜻일까요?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라는 뜻입니다. 확인 문제 2번입니다. 문장을 읽고 빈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단어를 찾아 써보세요. 1번. 자, 안녕하세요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자, 이 보기 중에 고르세요. 요 세 개 중에. 안녕하세요. 你好,你好. 2번. 미안합니다. 뭐 쑥스럽습니다. 네, 겸연쩍습니다. 不好意思,不好意思. 네, 对不起보다는 좀 더 가벼운 사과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자, 3번 괜찮아요. 没事儿,没事儿입니다. 자, 不好意思와 동의어가 뭐가 있습니까? 不好意思 같은 말 对不起가 있죠. 네, 对不起 미안합니다요. 没事儿 괜찮아요. 没事儿과 같은 표현은 没关系가 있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没关系. 확인 문제 3번입니다. 앞에서 배웠던 문장을 중국어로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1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你们好.你们 네, 여러분, 너희들 이란 뜻이죠. 你们好. 자, 你们好와 같은 표현 뭐가 있었나요? 大家好. 네, 大家 여러분이란 뜻이죠. 大家好. 두 번째 문장 보세요. 미안합니다. 자, 기억하시나요? 想得起来吗?对不起가 있었습니다. 자, 对不起. 네, 对不起보다 좀 더 가벼운 사과 표현 뭐가 있었나요? 그렇죠. 不好意思. 네, 不好意思. 자, 사과에 대한 대답을 알아야 되겠죠. 괜찮습니다. 没关系. 네, 상관없습니다. 没关系. 네, 자, 같은 말 뭐가 있었나요? 没关系와 같은 말 没事儿. 네, 일 없습니다. 没事儿.没事儿. 중국어에도 영어처럼 시간대별 인사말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자, 아침 인사예요. 早上好.早上 아침이라는 뜻의 명사입니다. 네, 아침 좋다. 다시 말해서 좋은 아침입니다. 라는 의미예요. 早上好.早上好. 자, 오후 인사 보겠습니다. 下午好.下午 네, 오후라는 뜻의 명사예요. 네, 시간 명사입니다. 오후 좋다. 이 말은 좋은 오후입니다. 네, 12시 이후에 사용해야 되겠죠. 下午好.晚上好.晚上 저녁이라는 뜻의 시간 명사입니다. 네, 저녁 좋다. 이 말은 좋은 저녁이에요. 좋은 밤이에요. 라는 의미입니다. 자, 早上好. 네, 아침 8시 이전까지 사용하면 되겠어요. 네, 8시 이후부터는 你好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르지도 않은데, 이른 시간도 아닌데 早上好 그러면 네, 뭐 어색해요. 네, 중국인들이 어색해합니다. 네, 8시 이전까지 사용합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早上好.早上好.
자, 12시 이후에 만났어요. 下午好,下午好. 저녁에 만났어요. 晚上好,晚上好. 네. 자, 이렇게 시간, 장소, 신분에 관계없이 쓰고 싶으면 你好 하면 되겠죠? 네, 你好. 중국인이 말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잘 못 알아들었을 때는 정중하게 다시 한번 말해달라고 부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중국어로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자, 어떻게 말할까요? 请再说一遍 이라고 하면 됩니다. 请再说一遍。请, please란 뜻이에요. 네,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뭐뭐 해주세요. 再는 다시, 우리 再见, 네, 다시 만나요, 또 만나요 해서 배웠어요. 네, 다시 제자입니다. 说 동사예요. 말하다. 다시 말해주세요. 一遍은 한 번이라는 동명사입니다. 자, 请 청컨대 再 다시 한번 说 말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请再说一遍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请再说一遍。你说得太快. 너무 지금 말씀이 너무 빨라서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我听不懂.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请再说一遍。请再说一遍。 중국 여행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애플리케이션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去哪儿旅行입니다. 去哪儿旅行. 네, 어디로 여행 가냐라는 뜻인데요. 중국 종합 여행 서비스 앱입니다. 이 하나의 앱으로 항공권, 기차표, 호텔, 입장권 등 한 번에 예약할 수 있는 앱입니다. 다음은 띠디 초싱. 자, 이 앱은 한국판 우버택시, 한국의 카카오택시 앱과 유사한데요. 한국에서 발급받은 해외 사용 가능 신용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바이두 디투. 자, 미국에는 구글이 있어요. 한국에 네이버가 있다면 중국에는 이 바이두가 있습니다. 네, 중국판 구글맵인데요. 중국 내에서는 구글이라든지 네이버 등 우리가 자주 쓰는 사이트 접속이 막혀 있어요. 네, 카카오도 안 되고 페이스북도 안 됩니다. 트위터도 안 돼요. 이 바이두 맵을 활용해서 중국어 지명을 입력할 수 있다면 아주 유용한 여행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은 地铁通입니다. 네, 지하철통이라는 뜻인데요. 중국 지하철 정보 종결 앱입니다. 중국 대도시에서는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앱은 중국 모든 도시의 지하철 노선도를 제공하며 지하철역과 환승구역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VPN 마스터입니다. IP 주소 우회 앱이에요. 중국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등을 사용하지 못하게 막아놨기 때문에 이 VPN 서비스를 통해서 IP를 우회해서 접속해야 합니다. 이것으로써 2주차 첫 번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同学们，一会儿见. 잠시 후에 만나요.